네, 지금 스튜디오로 가고 있는데 오늘 가는 스튜디오는 버클리에서 친했던 친구가 한국에 와서 스튜디오를 직접 오픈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친구 스튜디오에 가서 음악도 만들고 해볼 생각입니다.
아, 확실히 가수라서 이 저희가 듣는 게 편하네요. 말을 할 때.
What's up, bro?
어.
어, 저 친구는 온 지 얼마 안 됐나 보네.
You ready?
Let's go.
Let's go. 사장님, 저희 우선 모든 대짜 하나만 주시겠어요?
어?
갑자기 let's go 하더니 국밥집으로 갔어요.
밥, 밥을 먼저 제대로 먹어야 돼서.
그래, 먹고 먹고 해야지.
어, 맛있겠다, 근데.
와, 와, 와,
아, 근데 맛있겠다.
네, 이거는 야채 순대.
Wow. 처음 봐. 야채 순대.
음.
맛있어?
맛있어.
그래, 곤약밥 먹다가 저런 거 딱 먹어야 힘이 나지.
쌈장 찍어서.
어, 맛있겠다, 저기.
어. 와, 고기 진짜 많다.
오, 야, 푸짐하네.
어, 푸짐하네. 맛있는 데 같네.
나 진짜 국밥을 먹은 지 I don't remember the last time.
음. 저 친구가 아직 국밥을 잘 몰라서 한국의 정서니까 국밥과 소주가.
어.
맞아, 맞아.
자, 일단은 처음에 밥 넣기 전에 나는 나는 우선은 이렇게 밥을 옆에 두고 국물을 먹고.
그치?
아, 안 되겠다.
<laughs> 왜, 왜?
저희 소주 하나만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저게 있어야 완성이 되지.
그렇죠. 저 왼손으로는 잔을 집어.
네.
Cheers. 이걸 먼저 먹고.
이걸 먼저 먹어?
응.
오케이.
바로 이게 한국이지.
와.
음. 국밥에 소주 먹는 게 제일 행복해요. 형은 그 딱 그 느낌이에요. 일본의 한 장수마을에서 드시, 어르신들이 드시는 식단 되게 흡사하고, 저는 이제 조금 <laughs> 오늘 내일 하는 사람들의 식탁일 수 있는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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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 국밥 먹자마자 땀 확 나면서 이게 뜨거워서 땀이 나는 건지 매워서 땀이 나는 건지 침 나와요, 지금 말하면서 제가.
음.
저는 그냥 국밥에 소주가 최고입니다. 내가 혼자서 가끔 이렇게 먹거든. 세 시쯤에 국밥집에 가잖아. 그러면은 다들 이어폰 꽂으시거나 하면서 핸드폰을 이렇게 보고 계셔.
맞아, 맞아.
핸드폰 보면서 다 그냥 이거야, 그냥 계속. 아, 저 짤.
아, 저 짤이 아일씨였어요?
네.
저 유명한
저게 좀 몇, 밈으로 쓰이는 짤인데 저게 접니다.
아.
이 다대기 푼이 순대랑 밥이랑 그냥.
아유, 잘 먹네.
보는데 나는 아, 하나 또 칭찬하고 싶은 게 우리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공감대 형성과 좀 자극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해.
맞아요.
우리 먹어본 사람은 알지만 그 순댓국에 소주 한 잔이 얼마나 맛있는지 딱 알잖아. 나도 오늘 먹고 싶다 뭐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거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데.
자, anyway, do you know 에스파파?
어. No, <laughs> what's that?
You don't know 에스파파?
그게 뭐야?
에스파파 몰라, 매니?
I know 에스파.
No, no 에스파, 에스파파.
에스파파가 뭐야?
<laughs> 에스파파.
어. 어.
He's a legend.
어.
가수?
Yes.
아, 그래?
어허. 진짜 완전 히트곡 내고 한국에서 갑자기 사라졌어.
어떤 장르 한 거야? 아, 그래. 사라졌어?
어.
유명 가수 취급을 하네.
사라졌어?
어, 그 사람을 나는 찾기 위해 하입보이 스카웃에 나왔는데 그분이 사라지고 나서 한국 예능 티비쇼에 있다라는 소문이 있거든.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어떻게 그냥 숨어 있어?
그러니까 놀라운 거야. 그분도 자기 자신을 속이면서 살아가는 거야.
에?
You know what I'm saying?
어, 잘 모르겠어.
아무튼 어, 난 그분의 그런 가수 생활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컴백했으면 좋겠는 나의 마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좀 에스파파를 생각하며
몇 년도 아, 가수요?
그게 참 다행이야가 이제 이천사 년도 어.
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네. 나는 뭐 팔십 년도 생각하고 있었지.
저 친구 좀 만날 수 있어요?
어, 지금 뭐 육십 대쯤? <laughs> 이, 이거를 생각하고 있었지.
근데 또 그렇게 멀진 않아, 그 나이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이렇게 좋은 날씨에 그가 없는 이 허전함.
음. 음.
그래서 어, 나에게 돌아와 달라고 하는 그런 노래를 좀.
음.
근데 이런 반주는 되게 뭔가 경쾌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you know what I'm saying, right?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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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s.
오케이.
됐어.
오케이.
끝났어요.
오케이.
끝났어요. It's done.
Let's get it.
Yeah. 저는 탁재훈 선배님이 되게 아마 쑥스러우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진짜 에스파파 팬이 많거든요.
어.
에스파파 애창곡인 사람이 진짜 많아요, 노래방 가면. 근데 이것을 자꾸 쑥스러워하시는 것 같고 아이, 안 하시려고 하시는 게 너무 속상하고 제발 돌아와요, 에스파파.
어, 진짜로 만드는 거야?
어, 궁금하다.
그 에스파파 같은 분들이 사도 마이너를 많이 쓰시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Yes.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코드 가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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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가볼게요.
가볼게요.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어.
어, 궁금하다.
오.
어? 어, 여기서 멈췄어.
오.
완전히 궁금하게끔.
야.
아쉬워. 다음 편, 다음 편.
다음 편, 다음 편.
오.
이들의 브이씨알은 제가 볼 때는 꾸미지 않아서 빠져들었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 아, 그리고 참, 참 뭐 할 거지? 앞으로 뭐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궁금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음악을 만든다고, 노래를 만든다고 했는데 그 작업은 끝났어요?
네. 작업을 우선은 거기서 full 버전을 만들긴 했는데 오늘 제가 사실 좀 가볍게 어쿠스틱 버전으로 한번
네.
오.
들려드리고 싶어서.
야.
아, 제가 이제 가사를 썼는데 제목은 에스오에스 파파로 지었고요.
아, 진짜 지독하다.
아, 이게 이름이 너무 제목이 도와줘요.
에스오에스 에스파파에게 보내는 에스오에스.
도와줘요, 에스파파.
좀, 네, 좀 그에게 닿기를 바라며 한번 <clears throat> 가볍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독하다.
다행일까 이 모든 게 참 다행일까 네 소식 하나도 들을 수 없는데 닿을 수 없는데 제발 돌아와. 티비 속 그대 웃음이 너무 슬픈데 널 원해 팬들 영원해. 오에스 파파 넌 참 나빠. 오에스 파파 팬들 좀 봐봐. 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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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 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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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 더 늦기 전에 더 늙기 전에 앨범 내줘요.
와.
야.
대박. 저 노래 나중에 내가 병실에 있을 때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벌떡 일어날 것 같은 느낌.
진짜 너무 좋다.
야. 아니, 드라마 나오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우리 아일의 그 음성은 이게 언제 들어도 저렇게 이상한
음.
야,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본인의 곡이
완벽한 음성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빌보드 일 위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에스파파 앨범이 새로 나오는 게 좋아요?
좀 빌보드 일 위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치?
근데 에스파파 진짜로 진짜 많은 팬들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들어줬으면 좋겠다는 말을 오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많은 팬 한 명도 못 봤는데.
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친구 혼자 저렇게 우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진짜.
아일 씨, 혹시 그러니까 어, 노래를 하니까 분위기가 좀 좋아져서 그런데 아일 씨가 뭐 잘하는 팝이나 뭐 이런 게 있어요?
네.
한번 잠깐만요 좀.
팝, 네. White lips, pale face, breathing in snowflakes, burn long, sour taste. Lights gone, days and struggling to pay rent. Long night, strange man. The face seems slowly sinking, wasting, crumbling like pastry. Isn't they scream? The worst things in life come free to us, cause we're just under their upper hand and sells love to another man. It's too cold outside for angels to fly.
오, 야. 이거 제가 그냥 즉석에서 시킨 거거든요.
그죠, 그죠.
어, 대단합니다.
아니, 들어보니까 음색이 진짜 우리 대표님과 같이 한번 뛰어야 한번 내면은 살살 녹을 것 같은데.
아니 뭐 그러면은 곡을 하나 좋은 거로 해서 에스파파한테.
네. 에스파파에게 어떻게 하면 전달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아니 제가 배로 받을게요. 네? 문 앞에 놓고 가세요.
어우, 잘한다.
와, 근데 진짜 음색이 진짜 너무 좋으시다.
어땠습니까? 다른 분들은 어떤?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옆에서 바로 듣는데.
그렇죠. 바로 들어.
귀가 녹을 뻔했어요.
어, 어.
어디요?
귀가 녹을 뻔했어요.
아 그래.
과격한 표현은 금지해 주세요. 음, 너무 귀가 녹는다고요? 뭐 터미네이터입니까?
요즘 세대들은 그렇게 많이 표현합니다.
오, 그래요.
나는 죽어야 돼. 그래야지 쟤네들이 웃지.
우리가 더 한국말 오래 하고 살았는데.
어, 그렇죠. 한국말 진짜 오래 했죠.
그래, 우리가 훨씬 오래 했는데.